안녕하세요. 낭만사과입니다. 아, 요 나무는 피라칸사이죠. 피라칸사. 아, 피라칸타라 그러기도 하고, 그 뜻이 불의 가시랍니다. 불의 가시. 아, 이 십일월에 나오는 분재 중 가장 많은 열매를 달고, 그리고 색깔도 막 어마무시 막 진짜 정열적이도 막 새빨개 가지고, 물론 뭐 노란 것도 있고 뭐 하지만은 오렌지도 있고 한데 요건 지금 오렌지색 피라칸사 같아요. 새빨간 그, 어? 엄청나게 정열적인 그 색깔하고 그 엄청난 양, 지금 이거 보세요. 이 나무를 막 완전히, 저는 살다 살다 그 이 피라칸사 말고 저 잎이 아니라 열매가 나무를 저렇게 뒤덮는 나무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 진짜 엄청난 열매의 양이죠. 어, 그런 나무인데 이 나무가 또 엄청나게 쌉니다. 근데 또 이 비싼 건 또 엄청나게 비싸요. 그런 나무가 흔하지가 않죠. 싼 나무는 엄청 싸고 비싼 나무는 엄청 비싸요. 예를 들어서 뭐 어, 우리가 쥐똥나무 같은 경우는 뭐 비싼 게 없잖아요. 뭐 비싸봤자 뭐, 뭐 몇십만 원대지 뭐 쥐똥나무가 뭐 몇백만 원짜리 저는 못 봤습니다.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건 아주 특별한 얘기고, 근데 뭐 피라칸사 같은 경우는 몇백, 몇백만 원짜리 막 엄청 흔하게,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어. 분재 나올 때 보면 뭐 가끔씩 뭐, 뭐 일주일에 한 하나씩은 뭐 볼 수 있잖아요. 그, 그런 나무인데, 아, 우리가 이 쉽게 구하다 보니까 이 나무를 갖다가 그 쉽게 그 보통 그 하시던 분들이 보통 이게 우리가 분재 입문해서 막 신기하니까 <laughs> 사서 기르다가 좀 기르다가 보면 아, 이거 별게 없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다 팔아 도로 팔아먹어버리고 보통 안 기르잖아요. <laughs> 근데 아, 요, 이게 진짜 상당히 매력이 있는 나무입니다. 그리고 분재가 생각보다 잘 됩니다. 자, 지금 저놈을 갖다가 제대로 키우면 분재인이 아니죠. 자, 저 피라칸사의 생, 저 생육이 엄청나게 빠른 놈이고 잘 큰 놈입니다. 그래서 무조건 저놈은 전정을 할 때 잎 한 장을 남기고, 어, 잎, 잎이 아니면 뭐 가지 같은 건 잎이 없으니까 큰 가지는, 자, 그 이렇게 잎이 나오겠다 싶어, 가지가 나오겠다 싶으면 눈 같은 거 하나만 남기고 다 잘라버립니다. 잎 두 장도 아니고 딱 한 장, 한 장만 남기고 무조건 잘라버립니다. 그래야 저기 분재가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저놈이 가지가 멋대가리 없이 쭉쭉 나가는 뭐라 그래야 되나? 직진성이라 그래야 되나? 가지들이 앞으로 이렇게 휘, 이렇게 뭐, 이렇게 좀, 한마디로 멋대가리 없이 가만히 놔두면 쭉쭉 뻗어나갑니다. 꼭 뭐, 노아시 가지, 뻗, 노아시 가지도 그런, 그런 식으로 뻗, 있지만 얘는 노아시보다 나은 것 같아, 내가 무슨. <laughs> 진짜 멋대가리 없이 가지들이 뻗어나가다 보니까 저게 작게 작게 잘라갖고 한 마디씩 잘라갖고 저기서 곡을 줘야지, 안 그러면 나무가 꼬라지가 안 됩니다. 그렇다 해서 뭐 피라칸살 뭐 또 그, 그걸 저걸 어? 그 철사 걸어서 한다는 것도 좀 거시기 한 것 같고, 뭐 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가장 좋은 거는 저렇게 짧게 짧게 지금 다 한 마디씩 남기고 짧게 짧게 자르는 겁니다.
아낄 필요가 없어요. 제 같은 경우는 잘못, 서로 잘못 잘라도 옆에서 또 나오니까 또, 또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막 잘라도 됩니다. 막 잘라갖고 자를 그, 자를 수 있는 가장 짧게 자르는 게 좋습니다. 예? 가장 짧게 자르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소제목이잖아요. 제가 지금, 아, 제가 원래 치목 떠서 분에 올려놓은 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놈은 제가 한 삼 년쯤에 만 원인가 이만 원 주고 사서 이 년 동안 가지를 받아서 원래 그 취목을 떠서 분에 올린 겁니다. 원래 그 근상 형태였죠. 근상 형태였는데 저 현애도 아니었고 현애 아주 작은 가지를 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배양해서 지금 현애 쪽 그 가지는 제대로 지금 아직 가지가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굵히느라고 그냥 계속 도장을 시켜서 지금 가지가 안 만들어졌고, 요쪽만 대충 그나마 만들어졌는데 보면 가지를 받을 때 제대로 못 받은 거 부분이 나옵니다. 저렇게 저기 보면 어, 요, 요 부분, 요 부분에서 저 지금 그 드라이버 된 부분에서 잘랐어야 되는데 안 잘라갖고 위로 계속 올라간 거예요. 그래갖고 가지가 밍밍하게 휙 곡 없이 같은 굵기가 계속해서 하늘로 치뻗어 올라갔죠. 그래서 아래쪽에 잘랐어야 되는데 안 잘랐고, 그리고 얘, 얘도 마찬가지. 얘도 여기서 한번 잘라서 방향을 틀었어야 되는데 안 틀어졌어요. 그래갖고 일직으로 쭉, 얘도 일직선으로 쭉 올라갔습니다. 이거 다 잘라내야 됩니다. 이거 잘라내야 되고, 그리고 요거 내년 봄에 다 잘라야 됩니다. 저거 잘라서 아, 내년에 저거 꽂으면 바로 삽목됩니다. <laughs> 지금 잘랄까 하다가 내년에 삽목하려고 난가놓습니다. 가지가 위쪽은 제대로 제, 어, 두 번 정도 바뀌어져 있으니까, 자, 저런 식으로 휘어져 있어야죠. 자, 요거도 보면 다 제가 한 번씩 잘라갖고 굵기는 많이 안 변했지만 저것도 다 잘라서 어쨌든 간에 틀어놓은 겁니다. 가지를. 저런 식으로 잘라서 틀어야 그 저기 뭐야 고기 가지 가위곡죠. 결국은 가위곡이 생기면서 분재가 분재에 다워지는 거죠. 자, 저거 황피인데, 저 황피란다, 황실인데 황실이 피가 좀 빨리 틉니다. 빨리 트, 추위는 약하다 그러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놈은 적실입니다. 적실. 요것도 원래 제가 취목을 한 겁니다. 요것도 한 이, 삼 년 전에 사서 가지 배양해서 취목 뜬 건데, 이놈도 보면 밑에 보면 가지를 잘못 받았죠. 이놈도. 이놈도 기-, 이건 제가 받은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걸 갖다 더 자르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, 아까우니까 저렇게 길게 <laughs> 길게 남겨놓고 그때부터 가지를 받아갖고 위쪽은 짧게 가지가 바뀌어져 있는데 아래쪽이 저렇게 길게 길게 바뀌어 있다 보니까 저 분재가 저게 완전히, 어? 쟤는 좋은 분재가 도저히 될 수가 없어요. 예? 물론 저 절구가 있어서, 어, 뭐 좋은 분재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<laughs> 베기가 싫어. 저렇게 길쭉길쭉한 가지들이 있다 보니까, 자, 저렇게 저 큰 절구인데 저것도 카로스가 다 왔습니다. 저런 식으로 아까 그, 그 나무도 저런 식으로 아마 치료가 되겠지만 저게 완벽히 아마 덮지는 못할 거예요 아마. 자, 요렇게 보면, 자, 밑에는 많이 보기가 싫죠.
그래서 반드시 가지 한 마디만 남기고 잘라버려야 됩니다. 이 판장 그 거리 정도만 남기고 잘라야지, 그래야 분재가 됩니다. 자, 여기 지금 딱 거리, 응? 지금 저 뭐야, 이 판장 거리를 남기고 모두 잘라버린 겁니다. 잘라버린 거고, 저 상태에서 가지를 다 계속 앞으로 나오는 가지들은 계속해서 저렇게 짧게 짧게 마디를 받아갖고 분재를 만들어야 분재가 됩니다. 요거 아주 쉽습니다. 이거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그 뭐 자르면 자른 족족 나옵니다. 그냥 얘 절대 배반하지 않아. 어떤 나무들 보면 뭐 아무 자르고 나면 안 나와. <laughs> 뭐 그리고 고사해. 그 뭐, 어, 그리고 언제 나올지도 몰라. 뭐 이런 나무들 많죠. 근데 얘는 그냥 자르면 그냥 바로 나옵니다. 막 일주일 뒤면 바로 나와. <laughs> 그러니까 응답이 바로바로 된 나무이니까 진짜 그 부-, 어? 분재로서 하기는 진짜 좋아요. 좋고, 그리고 얘는 꽃도 잘 피고, 뭐 저렇게 잘라놔도 저 지금 뭐 어디 저, 저렇게 잘라, 다른 나무 저렇게 자르면 뭐 꽃이 어떻게 피고 열매가 어떻게 달리게, 저렇게 해놔도 꽃 피고 열매 달립니다. 저거. 예. <laughs> 저기서 어디에선가 <laughs> 꽃이 피고 달려요. <laughs> 그러니까 많이는 안 달리겠지만 아까처럼 뭐 처음에 이게 보여드렸듯이 그런 식으로 달리지는 않겠지만 하여튼 달려. 근데 열매 나무를 갖다가 열매를 너무 무식하게 이렇게 많이 달면 더 이상하죠. 그냥 적당히 달려야지, 몇 개만 달려야지. 많이 달리면 그 무슨 그 저기 뭐야, 어? 그게 뭐, 뭐 과일나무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달아서는 안 되죠. 그리고 과일나무도 그런 식으로 사실 달지도 않고. 자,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해서 쟤는 치목을, 쟤도 치목을 걸 건데, 아, 근데 근상도 이쁘네. 예? 자, 저렇게 치목을 걸는데, 저 아, 아래쪽 저 첫 번째 굽어 들어간 저 뿌리 부분을 갖다 뿌리 윗부분을 살짝 살려서 그 뿌리 위가 이렇게 드러나게, 그러니까 뿌리 첫 번째 그 윗부분에 자로 굽어 있는 그 뿌리가 반 정도를 잘라서 반 그 뿌리 근상을, 근상 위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노출돼 있게 뿌리가 그렇게 지금 치목을 뜰 생각입니다. 네, 그렇게 뜰, 뜰 생각이고, 자, 이렇게 다 이제 잘랐으니까 카토파스, 바로 커팅파스, 예, 일본말 카토파스. 자, 저는 이제 커팅파스를 드라이기로 데펴 갖고 합니다. 안 그러면 주물러 끓여야 되는데, 아이고, 주물러 끓이다 보면 남새 그, 이게 주물주물해서 약 흐물흐물 해줘야지 잘 붙는데, 아이, 그 주물러 갖고 하려 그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 열기로, 사람 손에 열기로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저는 그냥 드라이기로 그냥 한 방에 조져버립니다. <laughs> 드라이기로 한 삼 초만 조져 놓으면 흐물흐물해집니다. <laughs> 바로 붙여버려.
아, 저렇게 저거는 뭐 제일 좋은 거는 자, 뭐니 뭐니 해도 저 커팅 파스입니다. 커팅 파스. 뭐 다른 것도 상관없지만은 하여튼 저렇게 큰 상처에는 커팅 파스 무조건 이제 제일 확실한 것 같아요. 그 본드 같은 거, 이, 그 뭐야, 그 기오나루인가 뭔가, 특히 요즘 나오는 기오나루는 왜 이렇게 본드 같이 생겨 먹었는지 떨어지지도 않고 나중에 아 진짜 골칫거리입니다. 어, 제가 요 세 개를 작업을 했습니다. 세 개를 작업했는데 어, 영상이 지금 뒤쪽에 두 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. 요건 뭐 특별히 더 이상 뭐 설명드릴 게 없어서 요거는 빨리 감고 제가 끄트머리 잠깐 출연하겠습니다.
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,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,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. 이젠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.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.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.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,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할 기회를 주어본다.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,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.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길.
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려는지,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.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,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.
아, 이놈은 마지막 놈인데 근상인데 근상이 위로 안 올라가 있고 아래쪽에 다 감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놈은 아마 취목은 안 뜰 것 같고 그냥 저 상태를 살려서 키울 것 같아요. 키울 것 같고, 요 놈은 어, 아래쪽 가지 하나는 저 옆으로 지금 오른쪽으로 나가 있는 놈, 저 놈은 살릴 수도 있을 것 같고 나머지 가지들은 다 잘라버릴 겁니다. 바짝바짝. 근데 지금 열매가 있고, 어, 일단은 뭐 남겨놨어요. 잠깐 잠깐 놔두고 봄에 꽃 피고 나면 잘라버릴 겁니다. 자, 요렇게 세 개를 해 보았는데 저게 뭐 대, <laughs> 나무가 될 수는 없겠죠. 하지만 저 짤따망한 저, 저 뭐 취목을 뜨면 짤따망해지겠죠. 먼저 앞에 두 개, 짤따망한 두 개에서 가지를 한 이 년 정도만 받으면 가지가 짧게 짧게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서 몽땅한, 짜리몽땅한 나무에서 짧은 가지들이 나와서 거기서 빨갛고 노란 열매들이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이쁘겠습니까? 어, 이 년 뒤쯤에 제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애프터에 드리겠습니다. 아니 뭐 이거 사실 애프터 할 것도 없지. 여러분도 그냥 하나 사서 이만 원 하니까 하나 사서 해보시면 되지. 뭐 남, <laughs> 남이 한 애프터 볼 게 뭐가 있어. 직접 해보시면 되지. 아, 그나저나 이게 조회수가 한 오백에서 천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, 아, 이거, 이게 다 하나씩 사서 이거 해보신다 그러면, 이야, 이거 경매장 불나겠는데. <laughs> 농담이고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정열의 나무, 불의 가시, 피라칸사스, 아, 수형 만들기 영상이었습니다.
아, 지금까지 대도 <laughs> 헛소리 들어가시면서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